실손의료비보험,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실손의료비보험, 이른바 실비보험에 가입을 하고 계실 겁니다. 병원에 방문하실 때마다 진료비 영수증과 서류를 발급받아 즉시 청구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다면 앞으로는 반드시 그 방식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실 겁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가입자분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계셨던 실비보험 청구의 핵심 포인트를 전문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보험 전문가 구준의 지사장입니다. 실손의료비보험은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데 매우 유용한 보험이지만 활용 방법에 따라 보험금 수령은 물론 갱신과 인수 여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실비보험의 효율적인 활용법, 빈번한 청구가 가져올 수 있는 불이익, 실제 보험사 인수 심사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전문가의 시각에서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간과하고 계셨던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손보험 청구, 왜 신중해야 할까요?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으로 무려 삼천구백칠십칠만 명이 실손의료비보험에 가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손보험은 통원 진료부터 입원, 수술 등 의료비 발생 시 자기부담금을 제외한 실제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매우 유용한 보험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유용한 실비보험도 활용 방법에 따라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청구 이력은 모든 보험사에 공유됩니다. 실비보험은 질병 또는 상해로 인해 의료기관을 이용하고 보험금을 청구한 경우 그 청구 이력이 보험사 통합조회 시스템을 통해 전 보험사에 자동 공유됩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질병으로 어떤 금액을 청구했는지 모든 정보가 기록되어 보존되며 이는 향후 보험 가입 또는 추가 보장 설계 시 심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액 통원 진료나 경증 치료로 인해 과도하게 자주 청구한 이력이 누적될 경우 일부 보험사에서는 인수 거절, 조건부 가입 또는 보험료 할증의 사유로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실비보험은 무조건 자주 청구하는 것보다는 신중하게 사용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보험을 가입할 때는 가입자의 병력 및 건강 상태를 보험사에 알리는 고지 의무가 있습니다. 이는 보험계약의 성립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만약 병력사항을 의도적으로 누락하거나 축소하여 가입한 경우 이후 보험금 청구 시 고지 의무 위반으로 판단되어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계약 자체가 해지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고지 의무는 단순한 절차가 아닌 법적 책임이 따르는 의무사항이라는 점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합니다. 보험 가입 시에는 흔히 삼일오오 규정, 즉 최근 삼 개월, 일 년, 오 년 이내 특정 진료 및 질병에 대한 내용을 기준으로 고지 여부가 판단됩니다. 그런데 고지 대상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실손보험 청구 이력이 보험사 통합조회 시스템에 남아있다면 해당 이력이 보험사의 인수심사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특정 부위에 대해 일정 기간 보장을 제외하는 부담보 조건, 보험료 할증, 계약 인수 거절 등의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의무 서류 제출이 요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저희 고객 사례 중에서 단순한 방광염으로 약을 하루치만 처방을 받고 실비보험을 청구했습니다. 근데 삼 년간 방광 관련 부담보 조건이 설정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해당 고객은 추가적인 진단서 및 진료기록지를 제출한 후에야 조건부로 인수가 가능했었습니다. 이처럼 소액 진료라고 하더라도 청구 이력이 남는 순간부터는 보험사 입장에서 병력으로 판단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실손보험은 언제, 어떻게 청구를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까요? 실손의료비보험의 보험금 청구 소멸시효는 삼 년입니다. 즉, 진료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만 청구하시면 보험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청구 이력이 과도하게 누적이 되면 추후에 보험 가입에 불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바로 청구해도 괜찮고 어떤 경우에는 청구 시점을 조율을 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 경우는 이미 가입한 보험이 충분하고 향후 추가 보험 가입 계획이 전혀 없으신 분들이라면 기존처럼 병원 이용 시 즉시 청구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현재 보험의 보장이 부족하거나 앞으로 추가 가입 또는 리모델링을 고려 중이신 경우에는 청구를 잠시 유보하고 보험 가입 완료 후 청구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시효는 삼 년이므로 그 안에만 청구하시면 보험금은 정당하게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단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청구에 필요한 서류는 반드시 진료 시점에 꼼꼼하게 챙겨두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상세내역서, 진단서, 처방전 등 정식 청구 서류를 미리 확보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실손보험은 단순히 있는 보험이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자산이 될 수도 손해로 돌아올 수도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실비 청구는 현재 보장 상황과 향후 보험 계획에 따라 유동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실손보험 청구, 결론은 상황에 따라 전략적으로. 오늘 영상에서 실손보험 청구에 대해 조심해야 할 점들을 강조드리다 보니까 혹시라도 무조건 청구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실손보험 청구 여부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보험 가입을 고려 중이시라면 청구 이력이 보험사 인수 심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청구 타이밍을 신중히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미 보험 구성이 충분하고 추가 가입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처럼 편하게 청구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실비보험은 활용 방법에 따라 든든한 의료비 보장 수단이 될 수도 있고 보험 리모델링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각자의 상황에 맞는 실비 청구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희 보험선생팀은 실손보험을 포함해서 모든 보험 상품을 폭넓게 취급하고 있으며 보험 리모델링이나 신규 가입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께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과 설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